안녕하십니까, 이동한 티비입니다. 오늘은 돈으로 행복을 살 수 없다는 이야기를 하고자 합니다. 구독 꼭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육십오 세의 빌 게이츠와 오십육 세의 멀린다 게이츠가 결혼 이십칠 년 만에 이혼을 했습니다. 세계에서 네 번째 부자이며 마이크로소프트 창업자인 빌 게이츠는 오월 삼일 자신과 아내 공동 명의로 트위터에 입장을 올렸습니다. 많은 생각과 노력 끝에 우리의 결혼 생활을 끝내기로 결정했다. 앞으로 여전히 신념을 공유하고 재단에서 함께 일하겠지만 남은 인생을 부부로서 함께 성장할 수 없다고 생각했다 고 말했습니다. 세계인은 게이츠 부부가 이혼하는 이유가 무엇이며 재산 분할을 어떻게 되는지 궁금증이 많이 있습니다. 천구백팔십칠 년 멀린다가 마이크로소프트사의 마케팅 매니저로 입사했으며 한 비즈니스 만찬 자리에서 우연히 빌의 옆에 옆자리에 앉게 되어 알게 되었습니다. 천구백구십사 년 십 년 차이의 두 사람은 하와이에서 화려한 결혼식을 올렸습니다. 세 아이를 낳아 길렀습니다. 이천 년부터 빌 앤 멀린다 재단을 설립하여 세계의 기아와 질병을 퇴치하는 사회 봉사활동을 해왔습니다. 이천팔 년 부부는 마이크로소프트사를 넘겨주고 이백억 달러의 엠에스 주식을 기부한 빌 앤 멀린다 재단에 집중했습니다. 엠에스 주식 외에도 자신의 재산 구십오 퍼센트를 재단에 기부하겠다고 하여 노블레스 오블리주의 표본이 되었습니다. 그런 부부가 이혼한 이유가 분명치 않습니다. 미국의 언론들은 게이츠 부부의 이혼은 한쪽의 외도 때문은 아닌 것 같다고 보도하고 있습니다. 이천십구 년 멀린다가 한 인터뷰에서 남편이 하루 열여섯 시간이나 일을 해 가족을 위한 시간을 내기 어렵다고 말한 바가 있습니다. 미 시애틀 킹카운티 지방법원에 낸 이혼 신청서에는 부부관계가 돌이킬 수 없을 정도로 망가졌다고 했습니다. 블룸버그에 의하면 빌 게이츠의 재산은 천삼백오억 달러, 우리나라 돈으로 약 백사십육조 원이라고 합니다. 마이크로소프트 지분 이백육십억 달러와 현금 및 부동산 사백사십오억 달러, 타회사 주식 육백억 달러로 알려져 있습니다. 결혼 전에 보유한 재산을 제외한 모든 재산을 오 대 오로 나누면 오백이십이억 오천만 달러에 달한다고 합니다. 이천십구 년 세계 최대 인터넷 상거래 업체인 아마존 창업자 오십칠 세 제프 베이조스도 이혼을 했습니다.
그는 이십오 년 결혼 생활을 한 오십일 세 맥켄지 스콧에게 아마존 지분 이십오 퍼센트와 위자료를 합해서 삼백팔십삼억 달러를 지급했습니다. 베이조스의 이혼 사유는 그의 불륜이었습니다. 세계 삼 위 부호인 전기차 업체 테슬라 최고 경영자 사십구 세 일론 머스크는 전처 두 명과 세 차례 이혼한 적이 있습니다. 머스크는 이천 년 처음 결혼한 저스틴 머스크와 사이에 아들 다섯을 낳았으나 이천팔 년에 이혼했습니다. 위자료는 사백만 달러였습니다. 그 후 이천십 년 영국 배우 텔룰라 라일리와 결혼과 이혼 그리고 재결합을 했다가 이천십육 년 이혼했습니다. 위자료는 천육백만 달러를 지급했습니다. 빌 게이츠와 이혼하고 오십팔조 원 분할금을 받은 멀린다는 세계 최고의 기록을 세웠습니다. 사람들은 게이츠 부부를 최고의 결혼을 했다가 최고의 이혼을 했다고 합니다. 그러나 그들은 부자지만 행복할까? 반대로 가난하지만 부부가 서로 정을 주고 받으며 사는 것이 행복하지 않겠는가 하는 생각을 하는 사람도 많이 있습니다. 가진 자나 못 가진 자나 한 세상 살다가 떠나는 것은 별로 차이가 없습니다. 빌 게이츠는 백신 음모론에 시달리면서도 평생 번 재산을 구십오 퍼센트나 사회 환원을 밝힌 소유와 나눔의 의미를 통달한 선각자입니다. 아이티 분야와 사회공헌의 천재가 부부생활 천재는 될 수 없었는지 모르겠습니다. 세 명의 자녀에게도 부모의 이혼을 물어보았을까요? 아이티 업계에서 성공한 창업주들의 결혼생활 실패가 세계인을 실망시키고 있습니다. 돈이 인생의 전부가 아니며 돈으로 행복을 살 수 없는 것 같다는 생각을 하게 되는 것입니다. 행복이란 무엇일까요? 스스로 행복에 대한 질문을 해보게 됩니다. 감사합니다.